수 있는 어떤 구원의 손길이 있어야 되는데 그때 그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가 부모 탓, 환경 탓, 이런 아무리 역량을 쌓아도 이 선택이 없으면 힘들어. 그게 무언의 선택이 있든. 짜증나네. 어? 짜증나지. 어? 남들은 일요일, 토요일 연애를 하고 데이트를 하는데 내가 가발 그게 뭔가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이것도. 어? 열심히 함에도 구독자 수는 늘지 않아. 오히려 똑같아. 7,483명. 어? 팍팍 늘지가 않네. 어? 이거 아니었는데. 하하. 정말. 아, 지금 딱 제목 보니까 남탄하지 말래. 아, 갑자기 영상의 제목이 떴네요. 남탄하지 말라고. 그런 제목으로 예, 그 라이브 동영상이 업로드가 됐네. 나를 말하는 건 아닌데. 어? 그게 딱 보여. 어? 하... 지혜건 책이건 만권이든 아이디어 특허 미래 산업이든 미래 기술이든 어? 이게 여러분들의 1,000원부터 10만원, 100만원 사이의 그 후원이 그 한 명의 그 누군가에는 진짜 도움이 하나도 안 될 수도 있고, 어? 부자에게 부자 유튜브가 그 후원 이거 카테고리 올리겠어? 근데 그게 있어. 이렇게 후원 이렇게 올리는 사람 중에 정말 그 절실한 사람, 절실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래도 기본적으로 집 재산이 있고 억대 집 재산 뭐 이거 자동차 다 포함해서 1억대 넘어가는 방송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솔직하게. 그런 사람도 내가 지금 쓸 현금화가 없으니까 아마 그런 언급 없이 그냥 돈 그러잖아. 근데 나처럼 응? 절실한 사람도 있다는 거야. 근데 그 절심함을 이렇게 설명을 안 하고 있잖아. 어? 이렇게 적는다고 어? 사람들은 그냥 무턱대고 이렇게 어? 그 후원해달라고 하는지 아는 게 아는 거야. 응. 그런 설명을 해도 내가 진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무리 나는 준비가 되어 있어. 어? 책 읽기 4,000권 했고 나도 나라를 다스릴 준비, 어? 나라의 정치판에 끼어들 준비는 다 된 것 같은데 어? 이놈의 환경이 예, 안 되는 거지. 어. 환경이 중요한 거야. 어? 이것도 다 빚이야. 응? 200만 원 넘게 갚아야 돼. 어? 나도 성공할 수 있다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만한 이런 마이크나 웹캠을 투자를 해서 진짜 나도 무턱대고 지르면 안 되지. 어? 그것도 역대가 사서 그 부모님한테 200만 250만 원 갚아야 되는데 어? 부모님한테 효도를 해야겠다는 게 아니라 부모님한테 빌린 돈 갚아야 되는데 어? 진짜 이게 후원 이게 적힌 게 정말 필요해서 적힌 사람이 있고 그래도 아, 그 돈이 넘치는데 엄청 많은데 안 적지. 어? 근데 어느 정도 그게 사람들이 어? 근데 그냥 사람들이 적으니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종료합시다 여러분. 어? 종료해. 어?